오늘은 보온활동과 활동으로 홍보영상을 찍으러 갑니다.
오늘은 너 자신과의 싸움이야.
아빠, 우리 오늘 어디 가요?
오늘? 그 뭐지? 뉴진스의 뭐지?
아, 언제 초코야!
Hype for you? Hype for you? 무슨 for you?
하이뽀유? 하이뽀유? 전 지금 사무실에 왔거든요. 근데 제가 고양이를 무서워하는데 안에 고양이가 있어요. 그래서 도망쳐 나왔습니다. <laughs> 지금은 능이 칼국수 촬영을 왔어요. 아빠, 이게 뭐예요?
이름을 까먹었다.
<laughs> 1인칭 시점으로. 모니터도 달았어요?
어, 자이로지, 자이로.
와, 마이크까지 달려있고. 나의 담당. 아빠하고 내 카메라의 차이. <laughs> 제 유튜브에 나온 소감을 말씀해주세요.
꺼주세요. 비키래. Ingress 나가달래.
<laughs> 저 유튜브 하는데 나오실래요? <laughs> 저 구독자 19명이에요.
구독해달라 그래.
<laughs> 네.
자기가 편한 걸로 잡으면 들어갈까요? 들어오세요. 나 이거 그저께 먹었던 거.
여기 왔었어? 이거 처음 먹어봐.
지금은 밥 다 먹고 동학농민 운동하러. 오우 씨, 봐. 강아지, 강아지,
뭐가 상징적인 게 없어.
강아지, 강아지가 무서워.
어, 끊었어. 상징적인 게 없어.
아, <laughs>
탑이 그렇게 안 높은데요?
나 막상 올라가면 높다니까요.
저게 뭐가 높아? 도대체 체력이 어떻게 되는 아이야?
높아요. <laughs> 지금은 제가 탑에 끌려갈 뻔해서 힘들다는 핑계로 엄마하고 이모 팀에 합류해서 여기 있습니다. 우리 엄마는 또 꽃을 찍어요.
뿌듯한 저 미소.
잘 나왔어.
<laughs> 잘 나왔어. <laughs> 다음에 어디로 가죠?
정의품송
맞아요. 정의풍선 찍으러 가요.
에밀레 박물관을 갈 수도 있어요.
<laughs> 어디로 가는지 몰라요.
한 번에 나와?
오.
저기 들어가서 나리나 이거 한번 해.
<laughs> 나의 업무. 우리는 에밀레 맞아요?
어.
에밀레 박물관으로 갑니다. 처음 가봐요. 보은 살면서.
생긴 지 얼마 안 돼서 그래.
아, 그래요? <laughs> 몰랐네.
30년?
<laughs> 30년? 조금 언니네? 난 벌써 힘들어. 우리 총 몇 곳 남았어요?
우리 이제 한 40% 정도 찍었어요.
40%. 힘을 내! 오, 분위기 완전 장난 아니야.
이렇게 해갖고 또 이렇게 손 대봐.
강신영.
내가
<laughs> 도라르방 너무 귀엽지 않아요?
그지? 그때 이거 등 만들기 한 거야, 여기서.
응. 아, 진짜?
어.
짱 귀엽다.
이거.
귀여워. 엄청 예뻐요. 응.
이렇게 구멍을 뽕뽕뽕뽕 뚫어놓은 그런 게 있거든.
응.
들러 국수처럼.
이거 어디서 많이 보낸데?
아빠 어렸을 때 그렇게 해서 직접.
어디서? 도토리. 우와, 챙겨가야지.
우유 아이스 아메리카노?
네.
수 있는 등급의 카메라를 책정을 해줘요. 그 중에 하나 지금은 좀 싸졌거든요.
아.
내가 샀을 때는 480?
아빠, 우리 커플티인 거 보여주자. 짜란. 벌 있어. 벌.
짱 이뻐요. 어디 갔는지? 오리숲 갈 거예요. 오늘 날씨 진짜 좋다, 엄마.
날씨 좋지?
어.
햇빛은 따뜻하고 바람은 시원하고 진짜 딱인데?
진짜 날 너무 잘 잡았어.
어.
가서 분수대 있는 데로 이렇게 한 바퀴 돌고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이해 완료!
이해 완료! 이것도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, 이 건물.
응.
신기하다. 보은 살면서 처음 봐.
이쪽에서부터 이렇게 찍으면 될 것 같아.
우와, 엄마 지금 너무 예뻐.
어디가? 여기가?
어, 엄마랑. 뭐가 또 있어요? 박물관이?
박물관 새로 생겼어. 근데 저 안에 국보랑 막 이런 거 엄청 들어가 있어.
진짜? 우리 들어가면 안 돼?
어.
<laughs> 나 왜 몰랐지?
아.
왜요? 아, <laughs> 죄송합니다. 우와, 우리 시간 있으면 둘러보면 안 돼요?
어. 지금 얘는 계속 우아 우아 가면 안 돼요? 우아 우아 들어가면 안 돼요?
<laughs>
이거.
써야 돼요?
근데 안에 자꾸 밝게 나오게 어둡게 나오면
네네.
네.
올려가시는 거.
지금 이따가 올라오는 길에?
그런가 봐요.
아직 안 해놨는데.
아니, 이거 봐, 이거 봐. 저 귀엽죠?
아니.
나 진짜 오랜만에 와요. 속리산에서 즐기는 이...
너는 스케치 영상 찍으라니까 계속 유튜브만 찍어?
나 열심히 찍고 있었어.
<laughs> 너무 적절한 표현이셨어. <laughs> 위 내시경 하는 딱 그 자세야. <laughs> 아, 진짜 예쁘다. 어. 다 안에 들어갔어?
안에 들어갔는데 촬영은 빠꾸 당했어.
촬영은 안 된대? 네? 네.
잠깐 다녀야 된대요.
응. 너 그거 촬영은 안 된다 했다며.
맞아요.
이게 조선족이고 그 외래종이 되게 많다고 그랬거든. 이게 외래종. 활동 보면 활동이 제일 높았어. 그것만 A였어.
도착. 이제 너무 졸리고 자고 싶. 오. 도토리. 짱 귀엽다. 집에 가고 싶어요. 네? 힘드네요. 뒤에서 찍고 있어요. 다쳤구나. <laughs> 오, 냄새. 오, 뭔 냄새?
장냄새.
아, 장 냄새. 안녕. 우와, 장이 진짜 많다. 우와, 우리 엄마 좋아하는 꽃.
오. 오, 오. 예쁘다. 예쁘다. 아, 대놓고 이렇게 웃게 해서.
우와. 주신대요.
이거 좋은 일도 생기고 나쁜 것도 안 온다.
아.
여기 뭐라고 써있 하면은 좋게 변화시킨대. 그래서 그렇게 좋다. 아무거나 마음에 드는 한 개씩.
네.
여기 있는 것도 괜찮아요.
저는 하얀색이 제일 좋습니다.
아. <laughs>
나린아, 이것도 있어. 섞여 있는 색도 있어.
우와, 저 그거 할래요.
이거.
우와. 우와.
딴지걸 잘해가지고 깨끗한 세상이라 그래가지고 아주 건전하고 깨끗한 애들 주면 너무 좋아. 그리고
영탁 막걸리도 있어.
어. 막걸리는 먹어야 되지. 네가 운전해.
마실 거예요? 내가요?
그래도 한 달 전까지만 해도 못 올라갔었거든요, 그 거리를. 그래도
배고파.
네.
이제 마지막 촬영이에요.
아니야, 저거 찍어야지. 야경.
야경 우리 안 찍지 않아요?
해놓고서 자기가 같이 먹고.
어머니 그거 드실 거죠? 막걸리 드실 거죠?
네. 너무 힘들어가지고 팔목은 아프지 이게 겉장이 플라스틱이라 뚫리지는 않지.
맞아. 그리고 우리 처음에 인쇄를 제일 처음.
와.
내 도토리.
다이, 도토리 다이.
이제 저는 집에 갑니다.
그렇게 심하게 얘기해.
이제 저는 집에 갑니다. 됐어요?
응.
엄마가 아이스크림 사주신대요.
아우, 어떻게 그렇게.
엄마가 조안나 아이스크림 사준대요. 와, 내 머리. 아, 오늘 너무 고생했어. 얼른 가서 자야 해.
이쪽으로 나는 거야. 어떻게 나는 거야?
나 오늘 편집하려고 그랬는데 편집할 힘도 없겠어.
여보, 나 차 좀 뒤로 더.
소주를 먹어야 되나? 오늘 티셔츠를 이렇게 입고 간 게 오늘 한 일 중에 제일 잘한 것 같아.
우리 보여주자. 이렇게 찍은 건 없잖아.
연락 와서 지금 시간 들어간다잖아.
우리가
아니 근데.
여러분들, <clears throat> 저는 너무너무 힘들기 때문에 자줄게요. 그럼 안녕.